할렐루야. 제가 정의하는 성숙한 신앙이란 어떤 상황이나 배경이 주는 고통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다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하박국은요, 씨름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과 같이 그는요, 어떤 상황이 그의 삶에 주어지게 되면 생각하고 따져보고 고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뭔가 정리가 되지 않으면 받아들이는 것이 여간 어려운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은요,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그칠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의 고백과 하박국의 노래는 더 아름다운 노래가 되었고, 그가 했던 감사는 더 귀한 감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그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고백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서의 말씀은 이렇게 풀이하는 것이 맞습니다. 형통한 날에, 일이 잘 될 때에는 기뻐하라. 그러나 곤고한 날, 일이 잘 되지 않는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생각해보아라. 생각해보아라. 그 생각 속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비록 내가 곤고해졌지만 이 곤고함, 이 어려움 속에도 감사할 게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는 생각하고 생각하며 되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상황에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전도서 지혜자의 고백과 같이 곤고한 날에 무엇을 해야 된다? 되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감사를 우리가 찾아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 곤고한 날이 있으실 거예요. 답답한 현실이 있을 겁니다. 이 작금의 시대 속에 왜 어려움이 없으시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안에서 우리는요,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모습은 되돌아보며 생각하고 감사를 찾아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신앙인 줄로 믿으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